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산심레 찍고 자랭하고 싶다고? 자랭 보고 싶다고? 근데 우리가 라인이 안 겹치게 가면 딱 좋긴 한데 top user가 없어.
Top 나 top인데?
너 mid잖아.
나 top 가도. 아니야, 나 top도 가요. Top 티모, top 멜도 가능 사장님.
<laughs> Top 렐이요?
진짜 어 좋아요 사장님.
그래?
짱구루.
리신 너무 잘하던데.
짱구루.
밍멜의 승률? 한번 볼까요? 여덟 판 중에 육십이 퍼센트면 진짜 높은데?
그래 그래. 멜은 진짜 개사기 캐릭터.
음. 어, 나도, 나도 높네.
높지?
나는 열아홉 판 했는데 칠십삼 퍼센트야.
뭐 무슨 캐릭터요?
멜.
아 뭐야? 나나는 그럼 어디 가는 거지? Mid 가는 건가?
저는 서포트 원딜 mid 가요. 근데 서포트 갈게요.
어. 어 그럼 리제가 mid?
어? 그럼 나 mid 가야 돼?
그 사장님이 리제씨의 르블랑을 보고 눈이 썩었다는 소식이 있던데
오십만 원짜리 스킨.
르블랑 하고 싶다. <laughs> 눈이 썩었단 자우색.
<laughs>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심하게 말하진 않았어요.
해명해주시죠? 해명해주세요.
아니 그 정도 심한 건 아니었는데.
아, 리제님
좋아.
멋있.
빨리 말하지 말고 빨리 들어오세요.
왜?
야, 근데 큐가 왜 이렇게 빨리 잡혀? 나는 <laughs> 뭔가 했네, 진짜. <laughs> 아니, 큐 왜 이렇게 빨리 잡혀?
여기 뭐 일반이라서 그런가?
케넨!
아, 반성 키고 있어서 그런가? 리제야 룰을 따라 해줘.
루루?
응.
아, 정신 나가!
어, 이랬다.
아야야야야야.
나나만
어떻게
뭐야?
때리는데?
알았어?
얘 뭐야? 얘 왜 이래?
저 뭐하는 녀석이야 저거?
얘 왜 이래? 얘 이상한 애네?
Nice!
잡았네? 못 잡는 줄?
너시고.
야, 거기.
거기 어디요?
여기, 여기.
아, 씨,
<laughs> 못
Mid.
오케이.
잡을까봐 불을 샀는데.
오케이 오케이.
뭐지? 얘 던지는데요?
아니 근데 윤섭이 잘하는데?
뭐야? 뭐야? 뭐야?
그니까!
왜, 왜 던짐?
너 잘했지? 나 서포트만 잘하.
와 뭐야 케넨 개초본데 그냥? 풀써버리네.
예?
Nice!
우리도 초보임.
야 bottom
뭐야?
뭐야 개
뭐야?
아, 뭐야?
잘하잖아!
아니 너무 쉬, 쉬운데? 봇 아니지?
얘 뭐냐?
그만 잘해.
얘네 봇이, 아, 이거 보전인가? 내가 잘못했나, 이거?
뭐이리 못돼?
아니 이거 너무 엠엠알이 낮은데요 사장님?
뭐? 그러니까 뭐?
아니, 손수건 관리자는 진짜 봇 같냐?
셋!
야, 야, 이거 무슨 텔이야, 이거?
와, minion 질질 샌다.
갈리오 같은데?
어허!
Nice!
너무 좋다.
아니 진짜 이 수상머리 정도로 이상한데?
너무 잘하잖아.
흐흐흐흐.
뭐야, 관리가 왜 저기 갔음?
잡는, 잡자는 판단 너무 좋았고.
살려줘!
나 mana 없다 mana 없다!
제가 맛있죠, 맛있죠.
지금이네!
맛있죠, 맛있죠. 보, 보골 맛있죠, 맛있죠.
음.
사람인가?
나 알았어.
진짜 못 같은데?
근데 봇이 꿀열매도 먹어?
아니야 그냥 사람이라고.
아, 이거 진짜 헷갈려서 그래. <laughs> 아, 쟤네한테 진짜 미안한데 진짜 헷갈려서 그래.
<laughs>
아! 오!
이러면서 서로 남 탓하고 있으면 웃기겠다.
오! 대포. 그, 잘했다.
우리보다 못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왜 우리가.
어, 야, 위에, 위에. 야, 핑하도 하고. 갈게, 갈게, 싸우자.
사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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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사람이야! 아니, 봇이야, 봇이야, 봇이야.
<laughs> 이 새끼 사람.
그래.
아니, 봇이야, 봇, 봇.
<laughs>
어, 사, 봇이야, 봇.
어, 야, 야. 오.
못쓰니 사람이니.
봇이야, 봇, 봇.
아, 요즘 봇이 이렇게 한단 말이야?
아, 사람이야, 사람이야, 사람이야. 저, 저놈 새끼 사람이야. 그러면은, 엠엘말 강제 올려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아 근데 상대방 스코어 보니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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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무치기. 에, 에, 에.
침묵치기 이러고 있네.
<laughs>
십오 대 영은
아니, 뭐야, 사람이랑 하고 싶었는데.
다시 하기로 해야 되는 건가?
아니, 빨리 밀어야지 될 것 같아.
아니야, 이미, 이건 하고.
이거를 이겨야 다음 판에 사람을 줄 것 같은데?
맞아.
네.
나이스!
빨리 끝냈다.
지지!
그
이게 뭐야!
아이.
야, 자존감 올랐다. 기분 좋았다.
기다려봐. 그러면 내가 본캐를 가져올게. 근데 내 계정 들고 와도 돼?
아니요.
음.
저희는 괜찮은데 이제 사장님이 괜찮으시
복, 복만 하는 것보다 될 것 같아.
그래도 사람이랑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 아니 우리 팀이 사람이 안 될 수도 있잖아.
우리가 사람이 아니라면.
사장님 한 판 이길 때까지 계속 해 주시는 거죠?
<laughs> 예?
사장님, 유니 안 버린다며.
<laughs>
예? <laughs> 갑자기 그렇게 나온다고.
아 맞다. 사장님. 사장님 롤 뒷말 오면은 엑스엑스 개 정강지로 오는 거 알아요?
아니면 무슨
아, 알아. <laughs> Let's go 해.
<laughs>
근데 브라이어 나 처음 해봐.
부럽다.
데뷔전이야.
이거는 사람이겠지?
아, 난 무섭다.
사람이겠지?
적팀이 사람일까봐. <laughs>
남탓 장전온.
<laughs>
저거
근데 너?
오백 레벨!
투원딜이야? 아 아니면 애쉬
응, 거의 응.
야, 마스터이 사십팔 레벨이야.
서폿인가?
이 미친놈은 일반에서도 마스터이를 해?
아니, 근데 미스포춘
정신 나갔네. 야,
아니
오백 레벨 아침에
미스포츈 오백 레벨이야.
미스포춘 오백 레벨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롤 켠 다음에 미스포춘 한 이십 판 때린 다음에 바로 잠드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오백 레벨 찍으려면
아, 진짜 미친놈 아니야?
사람은 와, 랭크 어딜까?
얼마나 해야 돼요?
그, 그런
미포만 하는데 아이언 사야?
어?
근데 여기 사장님 빼고 다 아이언 아니에요?
아닌데, 아닌데?
언랭 두 명 있긴 해.
맞잖아요.
안, 안레는 아이언보다 밑에지.
어. 뭐라고?
그지.
밑에 있는
아직 발굴되지 않은
맞지?
거지.
보석이지, 우리는. 그쪽
원,
아, 또
애들이랑 다르다고요.
원석, 원석.
원석, 그래.
아니 아직도 아, 아직도 안 낼리다니.
원석.
부캐로 열심히 유- 준비하고 오지 마.
아니, 긁지 않은 복권이라고요, 저희는.
해보라고.
<laughs> 랭크 높은 거 나오려고.
긁었는데 꽝 나오면 어떡해요?
어, 확률이 좀 적긴 해.
<laughs>
어.
다음 기회에.
<laughs> 딜교
유유.
어이?
좋았다?
나를 믿어. 너를 믿는 나를 믿는 너를 믿는 나를 믿어.
기세야, 기세! 기세야!
나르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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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르미니.
근데 나 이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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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포션 없어.
사람이지.
저거 맞으면 오케이.
아 근데 안
아?
아, 나
맞았지.
그런 너 이게 어떻게 알겠냐?
죽었다. 야, 얘 너무 어렵다.
정강지 아이언 일 마스터한테 빠이.
저거 먹자, 먹어, 먹으러 가야 돼, 먹으러 가야 돼,
어, 산에 이제 마나 없어.
너 이제 그거 없잖아.
저거.
아니 상대 봇인가?
어!
왜 나한테 가시 안 쓰지?
와! 돌아가면 안 되잖아!
아, 아이고.
야! 밥상 차려놨습니다.
까비!
아, 미포 무빙이랑 다
근데 마나 없다.
아, 죽었다.
읽히는데? 네, 매겨줄게.
미안, 미안. <laughs> 나도 처음이라.
어.
사람마자 브라이어 보신 것 같은데.
아니 미니언 먹기 바빠지. 왜 나를 공...
어, 피했어.
어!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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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비상, 비상!
기다려.
어, 밍루, 밍루락이 나왔다, 밍루락이 나왔다.
야, 잠깐만!
비상!
싫어!
비상! 제발! 아 뭐야?
팬이에요.
야 마이 왜 이렇게 세?
야, 싫어.
마이 뭐야?
사장이 있어
<laughs>
애쉬 안 보여, 애쉬 안 보여요.
아, 싫어야, 죽으면 안 돼!
공조심.
오케이.
나 멈출 수가 없거든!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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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괜찮아, 괜찮아.
아,
가자. 시로야. 싸우러 가자, 싸우러 가자.
응. 싸워?
아, 이 자식 뭐 가지고 왔어?
응, 싸워.
아직 와디야?
간다. 이 초, 일 초. 아, 풀 뺐어.
먹고, 먹고, 먹고.
사장님 위험한 것 같은데?
나 위험해.
오!
아, 뭐야? 사장님 저게 뭐예요?
아, 와드가 없다.
저거? 궁이야. 씹어먹는 거야.
<laughs>
나 잡아먹혔어.
진짜? 아니 에바지. 너프 좀 시키셈.
아, 이거 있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십 렙인데 이제?
뭐 일단 이거 사고 가지?
집에 가?
그래.
사장님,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야, 근데 그래도 씨에스 잘 먹었어.
위.
아, 진짜 대가리 크더니 그냥 아주 기어
아!
리제님이요?
오르네.
<laughs> 아! 아, 저 저격이네.
음, 왜, 왜.
우리 사장님을 너 같은 놈한테 줄 수 없다. 말 걸지 마라.
차단했어.
우리 사장님 결혼하려면 아직 멀었다. 말 걸지 마라!
<laughs> 아니, 꼭 결혼을 해야만 말을 걸 수
슬퍼요.
아니야, 할 수 있어.
있나요?
네? <laughs>
그,
아, 이거 빠져나오기 너무 힘드네.
잘 맞췄고.
시로야, 괴롭히자.
오호.
그렇게 계속 괴롭혀.
응.
괴롭혀, 괴롭혀.
에라이 몰라.
때리는 중.
그냥 먹어.
근데 너무 단단해.
마스터이, 마스터이를 봐야 돼,
아, 나 집을 가.
와, 여기까지 맞네.
마스터이. 마이스터, 마스터이.
여기 감. 빅돌로 감.
내가 뺏었어!
빅돌로 가용.
네.
빅토르 우리 쪽 아니네.
빼자, 빼자, 빼자.
애쉬 우기.
여기.
이게,
에이, 진짜.
어, 브라우니 소리.
이게.
야, 야, 나 왜 이렇게 미쳐가지고 이거. 나 왜 멈출 수가 없어?
아, 저거는 맞아도 괜찮아.
저거 아마 타겟
아니, 이거.
거네.
<laughs> 아, 그래?
랜덤일걸요?
얘 자동으로 들어가? 아, 그래? 아, 이게 브라이어구나.
아니, 근데 까비.
어, 미쳤다. 어?
뭐야? 걸렸었어?
여기, 여기, 여기 봐.
야, 걸렸었어요.
시로야, 여기, 여기, 여기.
나도 슬로우 맞아서 못 때렸다.
응.
잘 했는데 까비.
아, 먹었네.
미, 미퍼, 아, 미퍼 뒤에 있다.
그니까 잘했는데.
가볼래?
아우.
간다. 리제 등장. 리블랑.
아, 나도 아이언인데 적어도 아이언이잖아. 그런도 원래 오백 아이언은 좀 나랑 다르죠.
야, 개목줄 걸어.
오케이! 내가 묶었다! 묶었다!
어디가?
근데 안 보인다. 아이씨, 저거 못 잡는데.
야, 야, 잠깐만! 나 멈출 수가 없어!
멈출 수 없어.
야!
멈출 수가 없어.
아, 여기 뭐야?
뭐 빨간 구두야? <laughs>
아, 소용이 없어서 안 돼. 네, 이거.
야, 이거 탈진이라도 걸고 갔어야 됐는데.
아! 딜이 안 나와.
이거 그냥 빠른 서렌 하자.
된장.
미포로 누가 키워? 야.
아, 미포 누가 키웠냐? 미포 왜 안 죽어?
아, 아, 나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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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탄 에반데
없었는데.
아, 진짜.
이거!
아!
브라이어 어렵네.
아이고. 롤 잘 배웠네.
미드 차이.
<laughs>
원래 그거 아닌가요? 그 유연한 남탄 <laughs> 사고하지 않기.
아니 근데 이렇게 그냥 무조건 작정 무작정 들어가는 게 브라이어야? 나 이거 뺄 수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응.
아니 너무 웃겼어.
아니, 빨간 구두 뭔데?
야! 이거 멈출 수가 없어!
어려워 근데. 난 좀 어려웠어.
음, 가자.
그래, 사장님 그거 알아? 나 데뷔하기 전에 사장님 방송 보면서 진짜 욕으로 배웠다는 거?
어? 미안하다.
음.
<laughs>
근데 배우라고 하는 욕은 아니야.
뭐,
사장님 성대모사 하면서 욕 늘었음.
예?
아니, 아, 씨, 진짜 뭐하냐고!
저 고
새끼야! 아, 진짜 미치네, 게임!
하지 말라고!
아이.
그, 그렇게 그렇게 했나 내가?
뭐? 나랑 할 땐 그런 말 안 해줬으면서.
앞에 거 먹고.
아니야!
싸워봐 시로야.
했어! 기억을 안 하는 분 라칸
와, 뭐야! 아, 미니맵을 안 봤니?
라칸으로 할 때만 했어.
아!
갈 수 있다, 녹탄!
정글 차이.
가지마 가지마.
아까비. 갈 수 있나, 녹탄! 집에 가지 않았어!
어딜 갈 수.
집에 가지 않았어!
이건 좋아.
죽여버릴 거야!
시로야 조심해.
근데 mana가 없음.
네.
에땡.
나 bottom 갈 거거든?
내셔.
bottom 와도 돼요.
어, mana 없는데?
괜찮아, mana 없어도 돼.
기본적인 변이 같은 거는 걸어줄 수 있어요.
가자 가자 가자.
어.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왜, 왜 즉시 시전이 안 되지? 왜 저 즉시 시전 안 돼요, 다시?
아, 한 대가.
왜지?
네.
들어와.
왜?
나이스!
나이스. 지, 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하하.
어.
음. 나가는데 슬로우 개세게 걸리네.
저걸 무시하라고?
아, 오케이. 아, 그럼 폴로도 나갈 수가 있네, 이거?
데미지 덜 들어가는 거?
괜찮아.
그
딘딘딘딘딘. 아, 이거 왜 안 써져?
딘딘딘딘딘.
으.
안 돼! 스웨인 없어진다. 오케이, 오케이.
벨코르.
안 맞았어.
간다 얘들아.
피했다.
앞으로 가라.
Let's go!
어, 뭐야. 여, 여기였구나!
오를 어디 감?
벨코즈를 잡아야 돼.
Good!
예! 나이스!
텔 왔네?
좋아. 어, 녹턴, 녹턴 엔딩 가능하겠는데, 이거? 사진은 잘 커가지고?
근데 이게 녹턴이 암살 챔프라.
그 잘 큰 애를 자르면 되지.
벨코즈?
미신이나 오로라 같은 애들.
우와, 겁나 아픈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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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미니언만 먹어.
이제
任せて。
으으으, 아, 왜 bottom에 두 명이냐, 와!
괜찮아 괜찮아. 에, 시선만 좀 끌어봐.
あ、早いですわ。
가자 가자 가자.
素晴らしいわ。 行きますわよ。
카이사 간다, 카이사.
ここ、ここ に。
카이사 가요, 카이사.
愛のショット。
빨리 잡아!
Nice!
カイ様
어, 풀 뺐다.
で。行きますわよ。
나이스 녹턴!
できるよ、それ。ナイス。
Nice!
Good, good.
너무 짧아.
바로 미드 타워 밀어버리기.
좋아요.
카토 카토 카토!
カットですわよ。
텐션이 올라간다.
어, 스웨인 top이네?
내 버섯을 소중히 키운 내 버섯.
잉.
음, 멋있다.
어.
잉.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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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고마워, 기가잉나야.
뒤로 쭉 빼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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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미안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너 뭐야, 이씨.
뭐야, 스웨인 스킬을 잘 몰라가지고.
고마워, 기가잉나야.
오호!
나 할 수 있을까?
때려!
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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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카
때려! 때려!
근데 이제 레벨은
때려!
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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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카
따라잡았는데.
때려! 때려!
오, 다시 멀어졌어,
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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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카
때려!
기가잉나야.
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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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카
아!
아이고.
지카.
와, 근데 방금 군, 군 진짜
아, 까비.
아이고.
깔끔하게 들어갔다, 뭐야?
죽지만.
그러니까 바론 먹고 밀면 한 번에 게임을 끝낼 수가 있어서 기다려봐.
어, 미, 미리, 미리 조심. Yes.
개 아파, 개 아파.
야, 잡을게.
야, 미쳤다.
Nice.
이러면 우리 바론 버스트.
삼 십팔 뭐야?
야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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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Nice, nice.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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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리야?
응.
아 씨부레.
미친!
와.
아니, 뭔 캐릭터야?
Nice.
잡아.
아, 뭔 캐릭터요?
천천히.
오, 진짜 개 아프네?
뻑뻑 쳤는데, 아.
잡아 잡아 잡아. 미드 가 미드 가 미드 가.
아, 리젠했어.
미드 쭉 밀어 미드 쭉.
Nice, nice.
저기
야야 억제 억제기 때려 억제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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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Nexus Nexus Nexus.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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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Nice.
Nice.
예!
나이스!
으, 미쳤다!
미쳤다!
강무도 지렸다.
진짜 잘했어.
사장님 어때? 나 잘했지?
아, 근데 bottom bottom 때문에
예!
열 번 일
그래도 버틸 수 있었다.
텐션이 올라간다!
예수님?
와, 뭐야, 마이가 왜 top이요? 마이 원래 top인가?
아니 마이 top은 싸가지 없는데?
<laughs>
아 뒤졌어 그냥 얘는.
top에 애니 들고 가는 사람이 할 말은 아닌 것 같긴 함.
왜?
애니도 약간 병, 범죄 아니에요? top 애니 약간 범죄 아닌가요, 근데?
음 맞지 맞지.
그런, 어, 땀, 땀내가 안 나는 류.
인정 인정. 맞아, 땀내 안 내는 류.
방금 피한 거 엄청 잘하셨어요.
아, 저 럭스 무빙부터 약간 꼴받음의 정석이야, 저거.
그냥 속도는 빨라지는 건가? 비교도 속도는.
마음에 안 들어.
곧 날아옵니다.
죽여! 아, 뜨거, 뜨거!
어딨어! 뭐야, 리제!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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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뜨거! 불어서 살았다, 불어서 살았다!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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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물론 상대방 아이언이야.
잘했어!
<laughs>
<laughs>
스킬을 해고, 스킬을
어,
그렇구나.
맞췄고,
그냥, 어, 저, 그냥 스킬 맞아도 되니까 적극적으로 해.
오케이.
어, 마오카이, 마오카이!
이 자식아!
어 이거 나 죽었다.
살려, 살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렐렐렐렐렐렐렐렐.
오케이, 잘했고.
고마워.
달려들었습니다.
고마워.
모르겠어요.
있었어요, bottom에 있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사라졌어. 주문.
Q 안 맞으면 쏠게. 가봐, 가봐.
지금, 아!
아이고. <laughs> 아, 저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아, 아이고가 나왔잖아요, 아이고가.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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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제가 삐끗해가지고.
뭐야?
그 정도였어?
에카시 계속 있어요.
가시가요, 사장님.
충전형 응. 뭐 사는 게 나으려나 근데?
너무 귀여워. 오! 오, 개센데?
오케이, 가자.
청년형을 사는 게 나았으려나?
가?
아, 근데 쟤네 잠깐만, 얘, 얘네 얘네 궁 있거든요?
어, 어, 어. 예?
조심하세요.
<laughs> 이게 무슨 궁이야?
<laughs>
응. 그런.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와, 나 죽였던.
아, 이거 야, 내가 와드가 없어가지고 쏘리 쏘리 미안해요.
오케이. 죽였던 내로 있었어.
재워 사올걸.
와, 레전드.
디마사 갈걸.
<laughs>
와, 이거 어떡해.
얼음.
얼음!
아, 럭스 위에 올라갔네.
야, 미드에 고속도로 간다.
이거 미드 가줘야 되나?
갈게.
아니, 일단 이거 이거 빨리 정리하고 미드 가줍시다. 징크스 컷이야, 징크스 컷이야, 괜찮아.
어, nice! Nice! 버스 버스.
이렇게.
어, 레전드, 레전드.
와, 잠깐만, 다 뭐야 저거.
와, 사장님 여기까지 밀었는데?
모범수.
이츠노마니까.
아니, 사장님 여기까지 밀어서 마이가.
<laughs> 사장!
아니, 마이 그냥 삭제야!
사장님! 상여자!
어, 어.
상여자 먹어.
얘들아, 이거, 이거 먹어.
아니요.
전령, 전령 먹어. 야, 이거 bottom. 아, 근데 얘네 나한테 관심 안 주는데?
너무 세서 그래.
응.
가면 죽으니까.
징크스 씨 미친!
징크스가 죽일 수가 없네?
아, 잘못했어요.
트리플 킬!
니마, 니마, 니마.
어떡하지?
아, 아, 아. 어, 근데 잠시만. <laughs> 집이 상대님.
아야, 사장님이 다 밀었네. 집 안 막고 있었네.
스킬 쿨을 돌리고 들어가야 돼.
아, 나 Q를 썼다고 생각했는데 못 쓰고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와!
있었네?
와, 진짜 세다.
사장님이 다 이길 것 같은데?
와!
뭐야?
어?
와, 에?
미쳤다!
사람을 찢어!
Quadra kill!
뭐야?
아, 일로 와.
이상해. 그 지떡이 있었다.
아, 까비. 아니, 개쩐다!
와.
핵 쓰지 마!
이거야.
이걸 펜타를 안 줘?
아니, 애니엔딩.
아, 이러면 사장님만 재밌어.
와, 애니 개세다.
와, 그냥 캐리.
<laughs> 개웃기. 와, 지지!
와.
와.
와, 애니 진짜 세다.
그니까.
양악 뭐야?
에이.
근데 우리가 이기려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laughs>
<laughs> 혼자 캐리. <laughs>